What's up, everybody? 예, 지금 여기 시간 보면서 시간 나오는데 벌써 11시요. <laughs> 클릭비 야, 클릭비 여러분 내려오세요. What's up? What's up? 예. 아, 진짜 오랜만이에요.
네. 근데 진짜 학교는 왜 오신 거예요?
학교가 전화 왔네요.
방송 중에 실례네요, 이거.
청춘하다가 뭐 학교 왔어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아, 나 처음이죠?
네.
네, 좋아요. 우리 화장실 가서 얘기를 해도 돼요. 어디 가죠? 3학년 5반이죠? 3집 앨범 장르 뭐예요?
백전무패가 약간 pimp rock 계열의 그런 리듬에 좀 더 한국적인 멜로디.
예, 저희 3집은요, 두 장이
아, CD가 두 개 나온다고요?
예, 아. 3집이랑요, 그리고 싱글 CD가 하나 나오거든요.
오.
그거는 인터넷으로만.
학교 하면 딱 생각나는 선생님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 학교 다닐 때 있잖아요. 구렛나루라고 이렇게 기르는 게 있었거든요, 유행이.
예.
근데 그걸 좀 길게 기르면은 선생님들이 잘라요. 그게 모양이 좀 길면 좀 이쁜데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탁 자르고 여기서 탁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무슨 옆머리가 무슨 이렇게, 그러니까 여긴 긴데 여기만 탁 되는 거 있잖아요.
예.
바가지 머리처럼. 어떤 선생님 너무 흥분해. TV 뜯어갖고 던지는 선생님도 있고.
선생님 TV.
네, 근데 다 그만큼 선생님들이 흥분하시는 건 학생들이 잘못했을 때.
예. 이렇게 보면 약간 불량 학생들 같이 생겼어요. 머리도 4개 있고 머리도 노랗고 뭐 빨갛고, 예.
그쪽도 그래요. 태형 군이 전국에서 1등 한 적 있어요.
아, 그래요?
전국
모의고사 있잖아요. 아, 뭐 자랑거리는 아니고요. 그냥 모의고사에서 한 과목 만점 받으니까 전국 1등 주더라고요.
아주 건방졌네, 어? 건방졌네, 우리. You got first place in English, right? You said?
Hi. I think I'm but
You.
<laughs> 잘했어!
이거 코너 제목부터 틀려.
그럼 여기 7명 중에서 나보다 더 문제 아이일 순 없다.
형곤 군이 부산에서 같은 초등학교, 같은 중학교를 같이 나왔거든요.
예.
그런데 중학교 때 그냥 본보기였어요. 모든 학생의. 그냥 예, 나쁜 일을 하면 처벌의 본보기였죠.
저희 부산 팀 멤버 보면요, 언제나 웃긴 게, 이 친구는 언제나, 민혁 군은 형곤 군은 언제나 나쁘게 얘기하고요.
예.
<laughs> 형곤 군은 민혁 군 좋은 건 다 얘기해주고.
근데
그게 참 웃긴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사실이에요, 진짜.
한마디로 민혁 군이 형곤 군 꼬봉이었군요.
와!
야, 맞다! 맞다!
나 지금 말, 표정 봐요. 얘기도 못해, 얘기도 못해. 표정.
형권이가 싸웠어. 제가 도시락을 안 싸다녔어요.
의자 망가지겠다.
야,
화났어. 아니, 이제 진정하고, 진정하고.
아, 그거 제가 설명해드릴게요. 내가 왜 안 싸우냐, 제가 지켜봤어요. 그러니까는 부모님께서 이렇게 일을 하시거든요.
예.
맞벌이를 하시는데.
예, 진짜, 진짜. 저기요.
짜장면이 싫다고. 난 탕수육이 먹고 싶었어.
제가 이렇게 저 보면요. 모범생 같아요.
일단 구렛나루를 보니까 여기 모양을 만드신 것 같아요. 구렛나루.
이렇게 보이지만 사람들 그거 몰라요. 학교 회장이고 고등학교 3학년에서 졸업할 때 29등 했어요, 제가.
진짜로?
고등학교 전체. 고등학교 3학년 전체.
몇 명이었는데? 한 30명 됐어요.
새로
아, 클래스에서 29등! 다 이게 염색한 게 이거 다 자기 하나의 컨셉이고, 민혁이 매겼던 것도 컨셉이고.
코디 누나 차 타고 어디 간 줄도 몰랐어요. 그냥 눈 떠보니까 따고 있더라고요. 12시간 그냥 누워서 자고 있었어.
12시간 걸렸어요?
예.
7명에서 12시간 동안 계속.
음.
놀아도 저는 남자애들하고밖에 안 놀았어요. 여자랑 논 적이 별로.
아, 그런 사람들은 호모라고 그러고.
아, 그래서 제가,
예, 계속 얘기해요.
아, 그래서 제가 왠지는 몰라도, 뭐죠? 아, 장난치고 그래요.
뭐야?
모르겠어요.
잠깐만, 뭐 얘기했는데?
아니, 손이 하고 있더라고.
동생 아니야, 그냥? 그런 썰렁한 짓을 할,
아, 들 재미없습니다. 예, 계속 진행합시다.
예.
아, 지금 여기
이거 혹시 무슨 일이야, 제롬?
첫사랑이 연상이가? 나이 많은 사람 좋아하는 거. 그 연상이, 한국말 연상이 있다며요. 누구지?
동혁군과 연석이 형.
어릴 때는 이렇게 좀 나이 많은 사람들 이렇게 뭐랄까.
좀 돌봐주고.
예, 돌봐 성숙 그런 것 때문에 좀 호기심이 가고 더
어른에 대한 호기심이.
그런 게 더 있지 않았을까.
연상 누나들이 더 익스피리언스 하니까, <laughs> 솔직히, 에 익스피리언스 하니까, 그죠?
무슨 뜻이죠?
경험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지금 막,
노력이야.
어, 여자 팬 제일 많은 멤버.
네,
오, 그래요? 왜?
몰라요. 왜 저희도 모르죠.
보면 모르시겠어요?
약간, 내가 보기엔 좀 여자같이 생겼어요.
네, 바로 그거예요.
그 여자들이 여자 같은 생긴 남자 좋아해요.
그러니까 요즘에 팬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순정 만화 있잖아요.
예, 아, 예.
그런데 막 나오는 그런 왕자 같은 그런 스타일. 딱 머리 길고 막.
만화책. 예.
이제 시중에 엽기 만화를 퍼뜨리려고 이제. 예, 앞으로 이제 봐주세요. 5년 후에 장화갑니다.
처음엔 제가 좋다고 와요. 그래서 이게 또 만나다 보면은 제가 차이더라고요. 어떻게 끝에 가서. 제가 매달리고. 항상 그랬어요. 저는 이때까지 살아가면서 <clears throat> 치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뺏겼죠?
아니.
네가 내 대장이야. 같은 학교니까.
맞아요. 뺏겼어요.
그래, 우리 다 형권이 말 믿고 있었어. 네가 얘기해줘.
얘는 넘어가죠, 이제.
민혁군? 여자 좋아하세요?
장난으로 친구들끼리 모이면 노래방을 자주 갔거든요. 그러면 장난으로 옆에 있는 방에 찾아가서 말 걸고 그런 걸 장난삼아 많이 했어요.
아.
그래서 어쨌든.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 촬영 분위기 좋습니다.
연장 안 하면 저기까지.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뻐, 이뻐.
아, 많이도 차여봤고, 많이도 차봤어요.
바람기가 강했죠.
이 자리 끝나고 다들 싸울 것 같아요.
진짜 여태까지 저는 사귀어 본 적이 3번. 3번밖에 없어요.
아, 근데, 아니, 그 믿을 수 있어요. 지금.
Enjoy.
누가 이렇게 지나갈 거예요. 귀신 같은 지나가는데 모른 척해요. 무조건 모른 척하고. 예, 봐도 이렇게 소리도 나오면 모른 척하고.
봤다, 봤다, 귀신이다 이러면, 뭐, 무슨 귀신이야. 예, 그러면 이번 저희 3집 앨범, 3집 앨범 대박을 위해서 파이팅 하겠습니다. 자, 3집 대박! 하나, 둘, 셋, 파이팅! 3집 앨범 대박을 위해서 파이팅 하겠습니다. 자, 3집 대박! 하나, 둘, 셋, 파이팅!
Number one, baby!
진짜 있었어. 소리 났는데. 아니, 진짜 소리 있었어.
다 없었어. 뭐,
뭐야!
뭐예요?
예, 죄송합니다. 진짜로요? 아, 왜 이래? 다들 진정하고.
아, 진짜.
알았어요. 예, 아, 지금 계속, 우리 여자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미팅 가봤어요? 클릭비? 솔직히 얘기해요. 미팅 같은 데 나가봤어요? <laughs> 여기 잠깐만. 예, 이랬어요. 막, 아, 미팅 나갔어요? 근데 미팅 나가는데, 미팅 나가면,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다 같이 미팅 갈 때, 딱 이상한 여자 있어요. <laughs> 왜 그래요? 내가 답답해. 예? 뭐 얘기하고 싶어요?
지금 여자가 앞에 왔다 갔다 해요.
보면 맞다니까.
저기 뒤에, 여기서 reflection 해요, 저기 뒤에. 지금 봐. 여기 봐봐요. 어, 누가 왔다 갔다 지금. 그거예요. 이 사람이, 난 지금 여기 방송하고 싶다 여기 계속 이렇게 보니까 막, 뭐 보고 있지, 지금? 근데, 네, 아, 예. 근데 거기서도 이제 뭐 이상한 여자 있으면 제롬은 꺼져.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얘기를 못해요, 전혀. 진짜 여자, 마음에 안 드는 여자 있으면 미팅하다 마음에 안 드는 여자 없으면 전 얘기 못해요. 너무 미안해서, 그쵸?
아, 맞아.
너무 미안해서 얘기를 못하고요. 그냥, 아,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예, 고민 고민하다가, 그냥 연락도 안 하고, 그냥 조금씩 힌트 주려고 그랬는데, 힌트를 안 받는 사람도 있잖아요.
고민 고민하다 기다려봐.
예, 그렇죠.
예.
예. 저희는 중학교 때,
무슨 한다니까, 진짜.
당신 누구?
무섭잖아, 이제 짜증 웃겨.
저기, 뒤에서 지나간 거 아니?
아, 이거 혹시,
아이, 웃기네, 진짜.
혹시,
봤지? 나 봤어.
이거 혹시 그거 아니요?
나도 봤어. 아까 저기서 손 보이고 저 보고.
아, 나 바로,
아, 나 알아! 아, 형, 왜
야, 조용히 형!
자.
봤는데 못 봤는데. 아, 형, 여기 진짜 잘하시네.
형. 아이고,
뭐냐고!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얘기했는데, 뭐 봤다고 그랬는데, 그래서 카메라 끄고 얘기했어요. 근데 봤는데, 진짜 뭐, 본 거 있어요? 누가요?
누가 뭐 봤어요?
근데 아까
진짜로.
그러니까 예.
아까 저기 손. 손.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요. 가서 전화 확인했어요. 확인했는데 없어서 아무것도 없었는데 우리 그러면 이러잖아요. 이거 대본 놓고 이제 그럼 무슨 얘기하자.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나왔으니까 우리 무슨 얘기합시다. 이런 분위기. 학교 있는 학교 캄캄한데 그런 거 있으면 안 뭐 무슨 얘기 있으면 얘기해요.
학교에 관련된 귀신 얘기를 하는.
무슨 얘기, 학교 얘기는 아니었는데 그냥 저희 형이 해준 귀신, 그 가위 눌린 얘기가 진짜 무서워요. 우리 형이 그러니까 침대가 이렇게 있잖아요. 침대에서 보통 이렇게 누워서 자잖아요. 자면은 그 옆에 그러니까 화장대하고 화장대 거울이 있잖아요.
예.
거울이 내가 준비를 했어요.
예.
이렇게 딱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좀 큰 건데 있어요. 있어갖고 누워갖고 가위가 눌린 거예요. 눈을 떴어요. 눈을 떴어요. 깜짝 놀라갖고 좀 들어.
예.
깜짝 놀라갖고요. 눌려갖고 딱, 아, 막 못 움직이잖아.
예. 예, 예, 예.
거울을 살짝 딱 봤어요.
예.
그러니까 자기 몸은 분명히 누워갖고 다리 두 다리 쭉 뻗고 이렇게 누워있는데 그쪽을 앉아갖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자기 자신이. 거울에 비친 자기 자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지금 네, 닭살. 또 다른 분.
수야 씨 이제 밤마다 돌잖아요, 순찰을.
네.
돌면은 예, 공사하고 나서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 공사를 하게 된 이후에는 그 뭐 귀신이 나오는 그런 설이 있었다고. 근데 그 전에 학생이 거기서 자살을 했다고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선생님도 아까 뭐 선생님 그 폭력 그런 게 있었잖아요.
네.
그런 거를 아주 심하게 맞아주고 충격을 받은 나머지 화장실 갔다 온다고 그러고 화장실에서 그냥 목숨을 한 학생이 있었는데 근데 그 이후로부터 이제 밤 되면은 뻔한 얘기잖아.
예.
밤 되면 귀신 나오는 거.
네.
정말 수야 씨가 이제 학교 정찰 들고 문 잘 체크됐나?
네.
창문 체크됐나? 그런 거 하고 있을 때 돌고 있으면은 화장실 그 공사하기 전에
잠깐만요, 잠깐. Number one, baby! 왜 봐요? 바로 옷, 아, 왜 이렇게 옷 벗기고 있어요? 아, 왜 이러세요?
얼마나 놀랬는데요. 전 매니저 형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아까 처음 얘기 들었을 때는 끝나고 나갈 때 학교 정문에서 나온다고 얘기를 전 들었어요.
예.
다 교실 있을 몰랐죠.
예.
난 매니저 형이 그냥 장난치는 줄 알고 열었더니 귀신 유구잖아요. 안 놀라겠냐고, 사람이.
지금 몰랬던 분.
귀신이 나왔어요.
아니, 이 친구는 모를 이유가 없는데.
진짜요?
아, 난 왜 안 가르쳐 준 거야? 나 아까 진짜 장난, 머리가 이쪽 나가는 거 보고 심장 마사지 하고 싶어. 아니, 진짜, 이대로 죽으면 어쩌나. 중학교 때,
설정상 종혁이 형과 상혁이를 속이는 거였어요.
예. 예.
근데 민혁군과 형군은 미처 그걸 듣지 못하고 알던 사람은 결국 연석이 형과 저는 확실하게 알았던 거고 태형이 형은 이제 살짝 알았던 거죠.
예. 근데 이분도 아까 전에 우리 나갈 때, 아, 있어, 있어, 막 가다가 보니까, 뽕! 이거 다 떨어뜨리고.
야, 근데 봤는데 그냥 이렇게 봤는데 아무도 없어요. 왜 그러나 하고서 창문 딱 열었는데 이러고 있다가 이분도 몰랐던 거야. 한 번 더 볼지. 그리고 딱 쳐다보는데 이게 눈에 흰자가 딱 보이면서 입술이 딱 이러는데 그게 너무 무섭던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러니까 왠지 사람 같은데 놀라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놀랬는데 분명히 전 보이는데 아무도 안 보였다니까.
아까 종혁군 정말 겁먹어가지고 소리 지른 거 봤어요?
뭔데? 뭔데? 어? 누구냐고!
아니, 뭐냐고! 왜 놀라면 이렇게 사람이 무섭거나 그러면 이제 목소리가 커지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종혁군이 이렇게 무서움을 떨치려고.
전 마사지 합니다.
와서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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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해봐! 막시마!
예! 무슨 일이야, 제로?